아유, 아유. 누가 보면 한검이 돌인 줄 알겠다.
처음 너를 만나던 그날 설레던 5월의 아침 아카시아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바람
우와.
함께 걸어.
뭐야 이게? 두 개나 있는.
은호.
잘 빼네.
응, 소리 아빠 봐봐. 어, 가. 이제 선물해줘.
고마워요. 누나가 좋네, 누나가.
어?
고마워요. 네, 안녕하세요. 은호 아빠, 은호 엄마입니다.
와.
하고요. 또 음식 같은 거 많이 준비했습니다. 또 은호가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했다고 생각해 주시고 많이 드시고 오랜만에 경조사 있어서 가족분들 만나셨을 텐데 많은 덕담 담소 나누시면서 이 돌잔치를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은호 건강하게 자라라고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은호야!
잡아라!
못 잡을래? 어? 어? 우리 은호 금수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식사 맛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응?
좀 준비해줘.
밥?
내가 골랐어.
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.
한가
예쁜 영화.
한금 안녕.
아이, 잼민이들.
아빠, 나 콩이 만들고 있어.
와, 야외 결혼식.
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.